벗은 남성들 사진에 막 좋아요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.
아, 그러면 뭐 이제 나를 기대시켜줘야지.
난 괜찮다.
나도 디데이 잘 몰라서 대충 며칠이다 이 정도만 알면은.
그냥 핸드폰 디데이에 의존해.
나도 잘 안 세는 편인 것 같아.
근데 디데이는 무조건 세야 되는 거 아니야? 비트윈 앱이라던가 아니면 요즘 디데이 되는 앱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.
음.
그걸 안 쓰면 그냥 안 쓰는 거 같은데?
왜 안 하지? 전 하라 할 것 같은데.
아니 이거 안 서운한 사람 있어? 솔직히?
내가 너무 잘 나오면 내 사진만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만 그렇게 해서 보관은 하는데.
나 이거 반갈해서 보관하고 있으면 난 괜찮아.
어, 어, 나도 이건 가능.
싫어요.
이게 아무리 잘 잘라도 그 사람의 팔꿈치, 그 사람의 어깨, 그 사람의 뭐 어깨선 같은 게 나오잖아.
응. 아, 조금의 흔적이라도 남는 게 싫어?
근데 어, 어.
아, 그럼 잠깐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좀 짜증나는데 그러면.
싫어. 그치? 난 아무리 내가 잘 나와도 옆에 그 전 남친이 있는 걸 보면 버리고 <laughs> 싶을 것 같아.
아,
전 애인이랑 만들었던 모든 부산물들을 다 없애면 좋겠어.
<laughs> 맞아, 맞아. 나도 헤어지고 나서 그냥 거의 싹 다 불태웠다고 말해도 정말 무방할 만큼 진짜 다 지우는 스타일이거든.
근데 좋아요는 무의식적으로 누르지 않나? 의식적으로 눌러?
근데 지인 좋아요는 괜찮은데 비키니 사진 좋아요 너무 많이 누르면 좀 킹 <laughs> 짜증나.
이...
무작위로 좋아요 누른 것에 대한 서운함 없는데 일관성을 가지고 좋아요 누르면 어, 의도적
아, 의도적으로 바쁘면 좋아요, 좋아요.
이게 서운한 것까지 아닌데 아, 뭔가 킹 받는다 해야 되나? 이것 봐라 막 이런 느낌?
아,
얘 봐라. 약간, 어? 요놈 봐라.
저는 뭐 딱히 별 생각 없습니다.
벗은 남성들 사진에 막 좋아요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.
아, 그러면 뭐 이제 나를 기대시켜줘야지.
그거는 조금.
안 돼요. 화났을 때나 장난으로 삐진 척, 화난 척 할 때 빼고는 절대 유어진이라고 부르는 걸 허용할 수 없어요.
난 경상도여서도 있긴 한데 성을 빼고 부르는 것 자체가 그런 옥을 어 남자 <laughs> 맞아 약간.
남사시러. 아, 어.
연락처 저장을 유어진이라고 저장해놓은 그건 절대 안 되지. 어진이 이 정도 <laughs> 해야지. 유어진이 뭐야.
음,
소속 이름으로 해놓는데?
아니, 소속 이름은 좀... 에? 아, 애인이 나를? 아, 그건 조금 서운한데. 성은 빼줬으면 좋겠다.
소속이요? 그냥 소속은 빼줬으면 좋겠어요.
근데 이거는 왜 서운한 거야? 왜 서운한지 모르겠어. 이거는 주면 좋은 거 아니야?
그래, 더 줘.
어 맞아.
캡처 기프티콘 더 줘라.
아, 너무 싫어, 진짜.
이거 치킨이면 대환영입니다.
뭐 생일이라던가 선물로 주는 거면 달갑진 않을 것 같다.
이렇게 기념일 때 좀 주는 거는 조금 서운할 수 있다.
응.
얘 진짜 이거 완전 개서운.
<gasps> 진짜 왕서운이야?
아, 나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. 예를 들면 난 아이패드 줬는데 뭐 치킨으로 돌아가 봐.
어. 아, 그거는 좀 차이가 심하긴 하네.
진짜 걔는 경제 안 배웠나 봐.
어, 나는 나만 많이 하는 건 상관없는데 금액 차이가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나 오만 원짜리 있는데 걔가 막 천 원짜리 한다. 약간 요런 것만 아니면 상관없어.
돈도 그 사람이 쓸 수 있는 가용 범위 내에서는 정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
응, 응, 응.
나만 너무 진심인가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.
아, 사실 이거 금액 차이가 좀 중요하긴 한데.
한 사십, 오십 정도는 좀 눈 감아줄만 하지 않나.
오.
보통 내가 더 썼던 것 같아서 금액 딱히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?
맞아, 나도 내가 쓰는 편이야.
나도 그냥 아낌없이 퍼주는 스타일.
맞아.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야지.
<laughs> 맞아, 맨날 호구.
원래 남자가 더 좋아해 오래 가는 거야지. 이래, 이래서.
잘자로 끝나?
아, 난 너무 싫어.
그러니까 단답은 괜찮은데 오고 가는 게 없는 게 기분이 나쁜 거?
그러니까 그게 단답이죠. 이렇게 보내면 대화가 안 이어가.
그러니까
잘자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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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티콘 사랑해 <laughs> 내 꿈꿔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뒤에 부연 설명이 많이 들어간다.
잘자가 끝이야? 두 글자? 나 그럼 잘 잘 수 없어.
너만 잘 자니? 나도 잘 자야 될 거 아니야.
전화할 때처럼 좀 그렇거든.
응.
전화할 때 응, 잘 자.
할 말 없게 만드는?
어, 약간 그런데 연락할 때는 응, 잘 자 정도는 뭐.
이모티콘이 더 낫지 않아?
음,
요즘 귀여운 거 얼마나 많은데.
혹시 나만 꾸미는 거는 별 그게 없거든?
응.
근데 데이트 코스를 나만 짜면 좀 그래.
응.
야, 내일 뭐 안양에 거기 있는데 가려면 알아서 해. 약간 이런 식으로 대답하면 어, 약간 좀 서운하지 그거는.
<gasps> 알아서 해? 어, 너무 심한데?
난 둘 다 기분 나빠. 싸워본 적 있어. 여행 데이트 코스를 짜다가 헤어졌어요. 아, 이걸 이 계기로는 아니었지만 이 계기가 가장 컸다.
너 알아서 해, 너가 해, 나 너 하는 대로 할게 이러면은 좀 많이 서운하지. 근데 또 그렇게 나오면 답이 없다. 나는 오빠가 하는 게 좋아서 그냥 계속 그렇게 가는 건데?
어.
이러면은 또 어, 그러니까. 그래서 이게 말을 꺼내기가 참 애매한 것 같아. 너도 좀 짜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.
음.
이게 진짜 나만 진심 같아.
어, 맞아, 맞아.
같이 짜야지.
어, 그, 맞아.
나 혼자가? 그치?
어, 얘는 상관이 없나? 별로 관심이 없나 싶기도 하고 내가 너무 소모되는 느낌이 강하더라고.
그리고 나만 꾸미는 건 상관없어요. 안 꾸민 모습도 그 나름 멋있을 것 같아.
와, 씨.
오히려 좋다. 내가, 내가 돋보이겠다. <laughs> 너는 가만히 있어라.
그 김종국 나시 입고 밑에 그 밀리터리 바지.
그거 안 꾸민 게 아니라 좀 <laughs> 이상한, 아, 이상한 거. 대충 뭐 트레이닝복 같은 거 입- 입었는데.
그거 꾸민 거 아니에요?
응? 옷을 걸치면 꾸민 거야? 왜?
오늘 많이 꾸몄습니다, 이거.
아니 아니.
반팔 많이 차려 입었고 바지 입었고 양말 신었고 신발 신었고 오늘 많이 꾸몄습니다.
아 그- 그럼 데이트 코스를 <laughs> 바지 입었고. 아,
일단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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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믹스 매치. 뭔가 색깔 들어간 옷, 단색 옷 아닌 거. 일단 그리고 바지에 지퍼가 달린 거. 이거 입으면 솔직히 꾸몄다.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뭐 집업을 걸친다? 그거 꾸몄다. 아, 야, 양말도. 양말 신어야 돼. 보통 안 꾸미면 슬리퍼 신고 나가기 때문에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만나자마자 어때? 어때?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.
그러니까 물어보는데 몰라.
어때?
<laughs> 어, 표정 변화 뭐야?
대단한 변화라니까?
아, 근데 나는 내가 먼저 말하는 편이라.
나도.
<laughs> 이미 상대방이 알아채기 전에 나 잘랐어.
어. 나 머리 하러 감. <laughs> 미용실 사진 보내주고.
이, 입이 문제야, 입이.
<laughs>
별론가? 이런 생각 들 것 같아.
얘가 좀 아픈가? 왜 이걸 못 알아보지?
근데 이게 대단한 변화가 있는데 언급하지 않는 거는 그 변화가 어울리지 않는 거야.
애써 모른 척 해주는 거야.
어, 애써 모른 척 해주는 거야. 이게 센스인 거야.
어머!
야, 너 망한 머리 진짜 망했다 이러면 그건 좀 이상하잖아.
어.
그래서 이거 센스 있게 그냥.
자기가 더 서운할 거니까.
어, 그러니까 왜냐면은 망한 사람은 티도 안 낼 거거든. 약간 자- 안 알아봐주길 원하는데
응. 응.
난 안 읽씹이 더 나쁘지.
일십. 일십?
읽씹은 읽었다는 거잖아.
일십은 내 답장에 답할 가치가 없다는 것 같아.
그래서 나는 안 읽씹이.
안 일십은 밀리면, 밀리면은 못 볼 수도 있잖아.
그냥 보지도 않는 거잖아. 와, 근데 나는 카톡 그 답이 왜 밀리는지 난 이해가 안 돼.
이러, 이러면 좀 밀릴 수 있지 않을까?
아니, 어떻게 이게 카톡 답장이 삼백사십이 개가 될 수가 있는 거야?
사실 저는 알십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애인이든 친구든 <laughs> 고쳐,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.
둘 다 기분 나쁘죠.
애인으로서의 도리를 다하지 못했다.
맞지. 아니시 일십은 애인으로서는 절대 하면 안 되고 친구여도 좀 기분이 나쁜데 애인이면은 그냥 헤어지는 소리 아니야?
응.
아니면 진짜 크게 싸웠거나.
약간 어이가 없는 게 우리가 대화를 막 하고 근데 애가 갑자기 사라져. 그리고 한 이, 삼 일 뒤에 답장이 오니까 <laughs> 이게 나랑 뭐 하자는 건지. 그러니까 대화를 하기 싫으면 말을 하든가.
아.
안 읽는 이유가 뭐야? 아, 이거 막 인스타 활동 중, 막 여기 활동 중, 저기 활동 중 다 떠 있는데 안 읽어.
저는 활동도 다 꺼놓고요. 꼭 필요한 질문이면 대답을 하겠지만 그냥 약간 심심해서 부르는 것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내용은 내가 그 티키타카를 이어가고 싶지 않은 기분일 때가 있어. 나 혼자 그냥 있고 싶은 기분일 때가 있어.
아,
그럴 때는 아, 좀 이따 대답해야지 이러다가 좀 이따 대답하거나 아니면 까먹는 거죠, 그걸. 그걸 까먹어서 만약에 누가 이, 삼 일 뒤에 대답한다. 그걸 까먹었는데 발견해가지고 어?
어.
서운하겠다 해가지고 <laughs> 답장을 보낸 거예요.
일십하면 기분 나빠. 왜 내 거 일십해? 왜 답장 안 해? 이렇게 한 번 더 보내는 스타일.
읽었다는 거는 그 글을 읽었으니까 그 내가 보낸 거에 대한 인지를 하고 그냥 답을 깜빡하고 안 보냈거나 뭐 급해서 안 보냈거나 이럴 수 있는데 안 읽으면 아예 보지도 않았다는 거잖아. 확인을 안 했다.
바빠서 안 볼 수 있잖아.
저는 빨리 봐요.
제일 떨리는 순간 장문의 글을 보냈어.
어.
근데 일이 사라져. 근데 한 삼십 분 동안 답이 없어.
읽었어?
그래서 이제 그때 제일 쫄리거든.
<laughs> 약간 이렇게 장전을 하고 있는 거지. 이제 이제 따발짝 따발짝 얘기가 리볼버로 나오면서 야, 나 이제 죽었다.
어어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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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나는 오히려 장문의 글을 보냈을 때 쳤을 때 안일십이 조금 더 덜 쫄려.
응. 아, 그치.
일십은 너무 쫄리고 안일십은 그냥
아, 뭔 느낌인지 알겠다, 알겠다.
아, 이건 나만 하면 왜 해?
싫지. 그치? 왜 해?
커플 아이템인데.
커플템이잖아. <laughs>
이건 좀 서운해. 왜 샀냐 이거야.
아니면 아예 하지 말든가.
그치? 커플템을 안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. 우리 커플템이야 하고 맞췄으면 해야지.
어.
우리만 알고 있으면 되지. 약간 이런 스타일.
어, 그냥 짜증나는데 이건 좀.
뭐라 할 거예요? 왜 안 해?
근데 대신에 내가 없는 곳에서는 커플 아이템을 가끔 착용을 해줬으면 좋겠어.
어, 나도 근데 정확히 똑같은 생각이야.
어, 뭔 느낌인지 알지? 어, 알아, 알아, 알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나랑 했을 때 상관이 없거든. 근데 예를 들면은 뭐 술을 마시러 간다.
어. 응.
어, 알겠다 했는데 그날 올라온 스토리에 막 다 같이 막 이렇게 찍고 있는데 여자친구 손에 커플링이 없어.
어. 어.
그 단체 사진 스토리에.
어.
그래서 바로 가서 나 따질 때, 야, 너 어디 갔냐고.
그래.
예를 들면 게임은 괜찮은데 놀이공원 영화는 좀.
서운하진 않은 것 같아. 그냥 아쉬, 아쉽다? 아니 근데 진짜 못하는 것만 <clears throat> 하면 상관없는데 약간 그걸 함으로써 더 깊어지거나 더 사이가 뭔가 나보다 더 가까워지거나 하면은 좀 서운한데 그 오직 그냥 매운 음식만 먹고 막 뭐 무서운 영화만 보고 약간 이런 거면은 상관없을 것 같아.
아, 근데 이게 공포 영화 같은 게 이런 놈들이 이런 놈들이 아주 무시무시한 놈들이에요.
절대 안 돼. 아, 공부하면 안 돼.
공포 영화 갔다가 막 괜히 막 이런 거 하면은 하, 짜증나.
근데 영화만 보고 밥만 먹고 뭔가 한 가지만 할 수 있나?
그러니까 더 깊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.
아, 무조건.
딱 그것만 해소하고 와야지. 복귀.
어.
아, 이건, 이건 난 서운해. 이건 진짜 서운해.
귀찮다는 말이 기분이 나빠.
어, 어, 어.
아니 근데 이게 몇 분 거리인지가 또 중요해. 뭐 메리야스 입고 반바지 입고 나가면 되니까. <laughs>
그럼 차라리 안 가는 게.
아니 왜? 데리러 와달라며.
이거는 그냥 좀 애정이 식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.
귀찮아서 기분이 나빠.
맞아.
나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 조금 피곤해서 힘들 것 같아. 어, 오케이.
어, 피곤한 것도 괜찮아.
어.
귀찮아가 난 거슬리는 거야.
어, 그치?
이 귀찮아서 못 나간다, 이게.
이 귀찮아.
이거는 진짜 사랑의 깊이 차이인 것 같아. 요즘은 안 그러거든.
응.
근데 내가 진짜 옛날 처음 사랑했을 때, 그러니까 스무 살 때 내가 이제 여자친구가 강남에 있었고 나는 이제 분당에서 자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한 열두 시인가?
어. 응.
저녁에 정아 나 너무 취했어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야.
응.
그래서 나 그때 일어나자마자 씻고 바로 택시 타고 강남으로 갔어.
와, 사랑의 힘이다.
데리러.
야, 대단하다.
어, 근데 요즘은 안 그래.
아, 그래?
어, <laughs> 요즘 살짝 귀찮.
<laughs> 왜, 뭐가 너를 그렇게 바꿨을까?
요즘은 살짝 아니 그러니까 이게.